오전에 저희가 이제 주택정책 관련된 내용을 준비를 해왔었는데요. 존경하는 우리 동료 의원님들, 염태영 의원님은 뭐 엘에이치 매입 실적과 관련돼서 신속한 인허가 증가하는 것 주, 저 주문을 해주셨고, 또 이현희 의원님께서는 공급 절벽과 관련된 내용으로 뭐 좀 삼기 신도시 속도를 내겠다라는 그 후보자님 답변에 좀 확고한 스케줄로 공공 그 분양과 관련된 내용을 좀 국민들이 체감되게 알렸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, 실제로 저희가 이제 통계를 보니까 그 윤석열 정부에서 인허가 착공 실적 기준으로 보면은 어 착공 기준으로 지금 예, 피피티 한번 보면서 얘기할까요?
네.
이천이십이 년도에 삼십팔만 호, 이십삼 년도에 이십사만 호, 이십사 년도에 삼십만 호 했다가 지금 이천 상반기에는 지금 칠만 사천 호 정도로 뚝 떨어져서 절벽이 실제로 확인이 됩니다.
네. 네. 네.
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현희 의원님께서 대책이 있느냐라고 했더니 이제 지명 이후에 뭐 좀 추가적으로 발표를 하시겠다라고 하니까 우선 이제 그 부분 관련해서 염두에 두고 얘기를 하겠습니다.
네.
윤석열 정부에서 오 년 동안 얼마 정도 주택 공급을 하겠다라고 목표 제시를 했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?
이백칠십만 호 정도로 기억하고 있는데요.
네. 그 이백칠십만 호라고 그 제시를 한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은 체감을 전혀 못하고 있고, 그래서 지금 분양 원가가 굉장히 올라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, 우리 존경하는 이현희 의원님께서는 확고한 스케줄이라고 표현을 하셨지만은 저는 이걸 약간 좀 표현을 바꿔가지고 국민 체감도가 높은 실적 관리와 통계 발표가 수반되는 좀 공급 좀 계획을 발표를 해달라고 제가 우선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못하죠. 네. 네. 예.
어, 연장선상에서 다른 의원님들이 지적하지 않은 부분을 제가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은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, 지에이치 등 뭐 공공기관에서 그 공공분양 아파트와 관련해서 토지 임대부와 지분 적립형 등 다양한 형태의 그 공공분양 아파트 지금 제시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?
네. 예, 예.
토지는 뭐 공공기관이 소유하고 이제 건물 부분만 소유자가 소유를 하거나 공공기관 지분을 이제 몇십 년간 소유자에게 단계적으로 이전하는 방식, 이런 부분들이 좀 개발하기도 하고 참신하기도 했었는데, 후보자께서 이와 관련해서 이제 장관으로 임명되신다면 이런 공공분양 아파트가 새 정부에서는 어떤 식으로 어떤 부분이 특히 또 돋보여서 뭐 발전이 될 것인지, 뭐 새로운 형태의 뭔가 대안이 뭐 제시가 될 것인지 의견 한번 간단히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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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뭐 제가 새로운 재산을 여기에서 이렇게 제시하는 건 좀 그럴 것 같고요. 저는 이 그 아파트 공급 관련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국민적 신뢰를 회복하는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확실한 어떤 그 로드맵을 가지고 확실하게 진행한다고 하는 매우 구체적인 방안을 가지고 국민적 신뢰를 회복하는 게 중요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. 두 번째로는 그런 매우 공공적 성격이 계속 강화되는 방향으로 가는 게 좋겠다는 거고, 아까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다양한 형태로 아까 뭐 그 지분 적립형도 있고 뭐, 뭐 이 공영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형태들은 좀 더 추후에 다양한 것들을 좀 개발하면서 그 특성에 맞게 좀 다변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
공공분양 아파트를 제가 좀 주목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뭐 신혼부부라든지 청년주택이라든지 실제로 지금 체감되는 수요가 있는 부분에 맞춤형 지금 공급책이 이제 그런 부분이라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린 거고요.
네.